제가 어제 방송했잖아요. 어제 방송을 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어제 픽스한 가장 좋다는 제품이 있었잖아요. 그 제품이 완판이 됐어요. 손님이 구매를 못하니까 이러다가 도매를 위한 사이트가 아닌가 이렇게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제가 이제 방송을 하다가 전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이거 괜찮아요 했을 경우 그냥 그 시간에 다 솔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암호를 할까? <laughs> 우리 언니들끼리 뭐 오늘 도매 언니들이 몇 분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지. 내가 이제 뭐 귀를 만진다거나 <laughs> 넥타이를 묶거나 어떤 암호를 줬을 때 좋다라는 표현이라서 소매 언니들이 구입하면 좋겠는데, 지금은 도매 언니들이 매우 유용한 사이트로 저희 밴드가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소매 언니들을 위해서 다른 방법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제 못 사신 언니들 진심 진심 미안해요. 어, 매니저님 입은 거 오늘 판매할 거예요. 할 건데 엄청 반짝반짝해요.
음.
엄청 반짝반짝반짝하고 여기에 작은 미니 sparkle이 그 골드와 실버가 적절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 보이죠? 모래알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이죠? 너무 예뻐요. 촉감은 어때요? 혹시 까스럽거나 뭐 이런 건?
괜찮은데. 그리고 이건 안에 뭐 입기는 입어야죠. 저, 음.
비치니까 지금 탑 입었거든요. 검정색 탑으로 입었어요, 우리 매니저님은.
네네.
그래서 입으실 때 검정색 탑을 꼭 입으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면 소재, 면 울로 됐는데 만졌을 때 면이 좀 더 들어간 느낌? 울 소재 면.
근데 저희 저번 주 방송했던 브이넥 있죠? 여기 반짝이는 거.
음, 음, 음.
진짜 부드러운 소재인데도 그러신 분도 계셔서, 음, 그러니까요.
까스럽다 그러잖아. 그렇지. 생각의 차이니까 제가 조금 더 입어볼게요. 전 정확하니까. <laughs> 제가 입었을 때 아마 까스럽다 그러면 백 퍼센트 그게 맞을 거예요.
음.
아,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건가?
네, 브라운이랑 먹색이랑.
공주 바지네.
네.
그지? 한번 뺑글 돌아볼까? 핏.
저 지금 오 입었는데 정 사이즈 입으시는 게 이쁠 것 같아요. 매장에 오밖에 없어요. <laughs> 사장님 사이즈라니까 오밖에 없어요.
그지? 지금 오 사이즈인데 매니저님이 만약에 산다 그러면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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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십육 사이즈. 여기 힙 부분이 그래도 살짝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긴 해서, 네, 정 사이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육십육.
네, 오 반까지는 오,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예쁘네. 음, 색깔이 이게 여신 바지가 아니라 이건 여기는 이제 공주 바지.
음.
공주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레이 회색이랑 그 다음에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 컬러. 근데 베이지가 밴드에서 보이는 컬러가 맞아요.
브라운?
밴드가. 오늘은 밴드가 또 정확하네. 그러니까 요걸 잘 보시고, 예, 브라운에 가까운 베이지?
브라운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베, 브라운.
네네네. 베이지 브라운 딱 중간인 것 같아요.
<laughs> 베이지 브라운 중간이래요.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컬러. 이 정장 슬랙스 핏이고요.
편해요.
폴리 소재예요. 폴리 소재의 스판은 아주 좋네요.
저쪽 이거 편해. 음, 편해요.
공주바지 특징이 스판과 이 핏감이라든지 그 전체적으로 가성비 있게 한 번 정도, 뭐 대단한 바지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가성비 있게 잘 입을 수 있는 바지.
맞아. 핏도 괜찮고.
좀 타이트하죠.
통통한.
우리 매니저님은 오월을 입으셨어요. 육십육을 입어야 되는데, 예, 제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아, 네. 제 사이즈가 육십육 사이즈니까. 네네.
네.
근데 편하고 핏도 예쁘고 옷 입는다고 불편하진 않아요.
허리에, 아, 그래?
근데 라인이 육십육을 입었을 때가 더 이쁠 것 같아요.
시폰 소재인데 좀 빳빳한 시폰 소재인데 가을 시폰 소재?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어, 시폰인데 도톰한 시폰, 가을 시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햇빛에 보면 비춰져요. 지금 입고 다니는 시즌 블라우스인 거예요. 근데 여기 밑에 포인트가 레이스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비치진 않지만 겨울 원단도 아니고 여름 원단도 아니고 전형적인 가을 원단. 그래서 언니들이 요걸, 요거 하나만 딱 입고요. 밑에 아무거나 입으시고 진주 목걸이 딱 하나 하시면 음, 가을에 컬러가 가을 카키색도 있지만 좀 우리 얼굴을 좀 밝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요거 자세히 보시면 밑에 레이스가 예쁘게 돼 있어요.
맞아. 레이스 때문에 한몫하는 것 같아.
예쁘게. 예, 이렇게 예쁘게 <laughs> 예쁘게. 프리 사이즈고 아무리 이 정도면요 칠십칠 반까지 너끈히 입고 팔십팔 언니들도 충분히 입으면 코디만 잘하면 매우 이쁜 아이예요.
바지 확인이 안 돼.
얘는 지금부터 봄까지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도 뭐 양가죽인 것 같아.
양가죽 백.
왜냐하면 벌써 재질 자체가 양가죽의 느낌이, 냄새도 양가죽 냄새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퀄리티도 좋고 목 주변에 있는 조르개 스타일도 고급스럽게 브랜드처럼 잘 나왔어요. 이렇게 깨끗깨끗하게 이렇게 보시면 브랜드 가서 자기 택 달면 또 어마어마하겠네. 요런 거는 보통 야구르트 바지라든지 조거 팬츠 통통한 거 있죠. 단 길이 좀 방실방실하게 해서 운동화 신어도 되게 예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좀 키 큰 언니들은 멋있게 입고 거기에 포인트로 가을에 아우터처럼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는 구구까지도 괜찮아요. 이렇게.
유튜브에 옷이 배송돼서 도착했는데 어쩜 포장도 반품한 닮아서 얼마나 이쁘던지요.
어머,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힘난다. <laughs> 저희가 포장도 계속 개선 중이거든요. 제가 지금 부츠컷에 그냥 입었는데 요렇게 입고 가방 하나만 딱 들어도 마른 언니들도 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 좀 오버핏으로 입긴 입지만 그래도 편하게, 편해, 아주 편하죠. 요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오토바이 탈까요? <laughs> 부릉부릉. 자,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퍼플. 반포드레스 상징인 보라색. 퍼플 색깔. 자, 여기 올리브색인데 여기 밑에 스트링이 있어요. 스트링이. 근데 이 스트링이 조이면 이렇게 동글, 동글동글하게 보이고 그냥 하면 이렇게 티처럼 보이는데 밑에 부분이 스트링이 있어도 좀 이상하게 있는 게 아니라 좀 고급스럽게 스티치와 그 니트 짜임을 여기다가 그런 식으로 그 밑에가 스트링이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짰나 봐. 왜냐하면 이음새가 없어요. 근데 밖에는 이음새가 있지만 이런 거 있잖아요. 두루룩 박은 이음새. 재봉질의 이음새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잘 보이세요? 이렇게 그냥 뭐 아무거나 청치마도 괜찮고 집에 있는 그 어떤 걸 다 입으셔도 괜찮은 울의 울백.
네.
예, 울백이에요. 소매가 좀 소매단도 이렇게. 요거는 아우터 겸 가디건 겸 뭐 니트 티 겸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봄까지도 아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후드로 돼 있는데 울백이죠. 요것도 단추가 앞에 집업처럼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돼 있어서 요런 건 이제 아무렇게나 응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치마 같은 거 입을 때도 예쁘겠고 정장 슬랙스랑 입어도 예쁘겠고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그런 편하게 입는 가을, 이제 좀 있으면 춥겠죠? 추운 날 입었을 때 더 예쁘겠지. 요거 색깔 예쁘죠? 소재가 언니들이 멀리서 봤을 때 니트 소재인데요. 되게 멋스러워요. 이거 멋쟁이 옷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은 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분명히 멋쟁이 언니도 어 이거 예쁘다랑 눈으로 보면 아실 거예요. 이거 니트 소재인데 니트도 좀 딱 좀 어느 정도 두께감이 두텁하지는 않지만 보통 요런 멋스럽게 연출될 수 있는 니트 두께감과 어깨 부분은 면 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와펜 같이 요런데 팔꿈치도 면 처리가 돼 있고 밑에는 조르개가 허리를 좀 잘록하게. 그럼 조거 팬츠 같은 거 입거나 워커 같은 거 신었을 때도 예쁘고 청바지도 좀 배기 팬츠 같은 것도 예쁘고 그런 스타일로 되게 잘 후드로 요렇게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끈러닝 같은 거 입으셔가지고 같이 연출하셔도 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요게 가까이 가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어깨 부분 여기 보면은 요렇게 어깨가 여기 면 처리가 돼 있어요. 여기가. 저는 이제 단추를 하나 더 풀지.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입는 스타일인데 지금 검정색이랑 입어서 티가 태가 안 나죠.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멀리서 보시면 <laughs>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보이시죠? 요런 느낌이라 조거 팬츠 같은 거 입고 좀 가방 같은 거 좀 명품 가방 들면 그런 느낌을 잘 낼 수 있는 좀 명품 같은 집업으로 된 후드 자켓? 아, 지-, 점퍼? 어깨 부분도 이런 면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멋스럽게 생긴 거예요, 사실은. 이게 어제 하이 퀄리티 편에 나와야 되는데 어제, 왜냐면 제가 항상 그러죠. 니트 제품들은 퀄리티가 좀 중국 제품들도 되게 우수하다 보니까 우리 언니들은 다 니트에 대충 그 느낌을 알잖아요. 내가 이 정도 반포드레스 시장편도 이 정도인데 하이 퀄리티 편의 니트는 엄청 기대를 하시는데 좀 떨어질까봐 아예 이거를 시장편에 넣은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세일러로 이렇게. 이건 국내 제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제 편에 다른 데는 이제 하이 퀄리티라고 판매가 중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요런 데 보면은 조금 울, 그 울로 카라를 이렇게 모으다 보면 니트가 이렇게 늘어짐이 있으니까 그것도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요런 단점이 있어요. 요런 게 싫으면 얘기하셔야 돼요. 근데 요거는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본사를 가도 요렇게 생겼어요. 저희만 이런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요 제품이 예쁘다 그러면 이게 하자가 아니라 디자인이다 생각하시고 주문하셔야 돼요. 예민한 언니들은 주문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아 내가 백화점 가도 요렇더라 하신 언니들은 이거 주문하시면 돼요. 지금 보면 예쁘죠? 아우터로 입으면 참 예쁜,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지금 입기에 딱 좋은, 잠바 입고 다니기 너무 아줌마 같고 <laughs> 할머니 같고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나 몰라. 요즘 뭐 점퍼 같은 거 입으면 좀 나이 들어 보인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요게 그런 걸로 대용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소재가 데님 소재 있죠. 빳빳한 면 소재, 면 백 퍼센트. 요거를 이런 식으로 어 되게 편하게 쑥 들어가네. 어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아우터로도 입, 그 다음에 onepiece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입을 수 있고, 또 내가 요거는 요거 하나만 면 잠, 면 남방으로 입겠어 하면 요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럼 요런 거 입고 밑에 청치마 입고 워커 같은 거 신으면 귀엽겠지, 엄마들은. 자, 요거 가디건이에요. 요렇게. 여기 보면 금장이 있는데 떼셔도 돼요. 이건 아무 의미 없는 이 그런 거 아니에요. 깔끔하게 만들어진 하이 퀄리티의 니트를 오늘 판매를 하니까 onepiece 위에 입으셔도 너무 예쁘겠지. 청치마, 청바지, 정장 슬랙스랑 입어도 예쁘겠죠?
네.
무조건 예쁘죠. 자, 반포 드레스가 예쁘다면 유행이 되니까 지금 조금 입조심을 하고 우리 언니들을 먼저 챙겨드리는 암호를 좀 생각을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쿠치넬리 스타일로 포켓을 만들었어요. 여기 보면은 자세히 이렇게. 그래서 여기 되게 포인트가 돼요. 근데 그 포인트가 만약에 무거우면 축 처지잖아요. 솔직히. 그걸 한번 볼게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뒤에 공단 같은 원단을 대서 이렇게 더 빡빡하게, 그리고 여기 줄을 줘서 늘어짐이 없이 잘 만들었네. 왜냐하면 이렇게 무거운 게 있으면 이렇게 좋은 원단이 쭉 처지, 처져서 빵꾸가 뽕뽕뽕 날 수 있잖아요. 그게 없네.
야, 그러네. 여기 색깔도 보세요. 요, 요런 시접에 요런 마감 처리를 한번 보시면, 음, 이렇게 무작위로 보여드렸을 때, 네, 요렇게 돼 있어요. 거기가 웬만하면 빵꾸 날 수 있는데 이렇게 어, 되게 잘 돼 있네.
이 아이는 팔만 팔천 원입니다.
네, 좋아 보였습니다. 예, 브랜드 제품으로 만약에 택 달고 가면요, 엄청나게 고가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소재도 뭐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울도 있고 텐셀도 있고 뭔가가 되게 좋은 원단? 이거 좀 알아.
올 백인데요?
<gasps> 그렇구나. 이 얇은 이 원단 자체가 울 백으로 최고의 퀄리티를 냈어요. 그러면 보통 브랜드 언니들은 이거 오다 제품이거든요. 브랜드 오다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고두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관리 잘 하시면 고퀄의 울 티셔츠야. 너무 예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게 음 이거 뭐 어디서 본 적 있으세요? 전 처음 보는데 이게 무슨 스타일이더라고요. 전 처음 봐요. 이게 되게 젊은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런 류인데 가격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거랑 차이가 아무것도 없는데 예뻐요.
근데 입으니까 진짜 이쁘긴 하더라. 보는 것보다.
고급스럽고.
예.
얘도 퀄리티 좋아요. 근데 이게 컬러감이나 뭐가 좀 독특해요. 그 왜냐하면 음, 얘는 그냥 많이 본 컬러라고 치는데 얘는 네이비긴 한데 되게 고급스러운 그레이빛 네이비?
맞아요.
엄청 고급스러워요.
어, 그 색깔 너무 이뻤어.
예, 독특해요. 요거는 무슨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 빼도 되고요. 하셔도 돼요. 아, 요것도 그런가? 요것도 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모르겠다. 나도 이거 잘 모르겠어. 요것도 울로 된 프린팅 나염. 이게 프린팅 나염이겠지. 전 원단 자체에다가 다 나염을 한 거예요. 보니까 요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자, 요거는 항공 점퍼인데 이것도 어디선가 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런 거는 이렇게도 입지만 onepiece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laughs> 항공 점퍼를 어쩜 이렇게 디자인 자체를 이렇게 팔과 전체적으로
배기 바지 같은 거 입으면 이뻐요.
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네. 요렇게.
특이하죠?
그런 거 있죠. 여기서 빠진 조르개가 여기 옆으로 다 돌린 것 같은, 여기로 이렇게. 여기 원래 조르개가 있어야 되죠. 요런 게. 근데 여기 옆으로 다 포인트를 줬어요. 어, 사이즈도 넉넉하고, 그 다음에 소매 부분도 좀 통도 넉넉해서 좀 사이즈 있는 언니들, 멋쟁이, 옷쟁이 언니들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원 사이즈예요.
후드 같은 거 빼도 되고, 또 여기 안에는 onepiece 예쁜 거, 아주 화려한 onepiece 검정이나 이런 거 입고 가디건이나 볼레로 형식으로 잠바로 입으면 또 예쁠 것 같아요. 요건데 얘가 멋쟁이 옷쟁이 아주 고급스러운 옷 입으시는 언니들이 입는 그런 니트, 울 니트 백짜리 고급 옷이네. 고급 브랜드에서 만약에 이거 런칭을 해서 자기 택 달면 한 십구만 원 정도? 왜냐면 너무 부드럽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런 거는 정장 슬랙스 입고 자켓 같은 거 위에 짧은 거 숏 자켓 같은 거 입을 때 안에 이너로는 충분히 벗었을 때도 되게 세련됐고 우리 나이에 하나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유, 이쁘네 이거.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요렇게 됐는데 너무 가볍고 가-, 부드러워요. 얘가 지금 입은 것 중에는 가장 부드럽고 좀 이게 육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유, 너무 예쁜데 이거 전형적인 오륙 언니들 그 전형적인 그 사이즈 <laughs> 그 사이즈 그리고 정장 슬랙스를 입었다고 생각하시고 집에 있는 정장 슬랙스랑 같이 입어도 되게 단정하고 그죠? 이렇게 입으면 그 다음에 지금 입기 딱 좋은 부들부들하고 귀엽고 좋네. 얘도 나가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길이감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렇게 딱 원단 되게 좋죠. 보들보들, 아주 보들보들 이렇게 돼. 짠! 이런 스타일이에요. 자, 제가 이렇게 입었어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야. 제가 조거 팬츠를 밑에 그 있잖아요. 조거 팬츠를 입었다. 아니면 청 치타 바지나 배기로 생긴 바지를 입었어. 그럼 이 느낌인 거예요. 이 느낌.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럼 이거 지금 되게 데님이라서 청청 좋아하시는 언니들 있죠. 검은색 천 이런 거 하나 있다면 이런 거 좋아요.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이제 입었어요. 이렇게. 있는 그대로. 여기는 운동화 신어도 예쁘겠죠. 이렇게.
아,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열정을 가진 유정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젊어 보이고 화사하면서도 생동감 있는 반포드레스 그 스타일. 우리는 우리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게, 이게 우리 옷인 거예요. 요거거든요. 이렇게. 요 컬러가 되게 파스텔 민트민트하죠. 컬러가 다 예뻐요. 근데 제가 이제 가을이니까 요런 노란빛, 제가 노란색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럼 요렇게 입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근데 내가 여기다가 요거를, 요게 되게 응용이 많은 게 요렇게 입으면 반팔 위에 이렇게 입어도 지금 당장 입고 나가도 추리하지 않고 따뜻하고 또 가볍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제가 한번 위에다가 하나의 뭔가가 니트 조직이 붙어있는 듯한 그런 가죽 점퍼 같은 느낌? 그 다음에 좀 브랜드 느낌? 그런 걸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입으면.
어, 대학생 같은데요?
이렇게. 학교 갈 때 공부는 안 해도 청남방 청잠바는 대림질을 해서 입고 갔어요, 제가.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입는 거예요.
아, 그 대학교 때 그렇게 많이 입잖아.
요렇게. 이런 조끼나 요런 게 하나가 있으면 내가 똥똥해. 그럼 이거 안 입으시면 돼요. 항공 점퍼를 이렇게 입고, 그리고 제가 onepiece 입고 이거 하나만 입고 나와도 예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뭐 멋돌이. 근데 이거 하나 입으면 옷이 막 돌아다닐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요렇게 딱 연출하시면 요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입으면 후드 빼가지고 이렇게.
아, 전혀 나쁘지 않죠. 너무 이쁜데요?
네, 좋아요.
얘 아까 올리브랬죠?
음, 예뻐요.
절인 올리브래요. 나연아님이.
아,
절, 절인 올리브 색깔. <laughs> 이거랑 보라 색깔이랑 컬러 두 가지. 맞아요.
아, 예쁘다.
응.
매니저님은 색깔이 피부가 하얘가지고 그 느낌이 참 좋아.
사님도 피부 하시죠. 아, 밑에 이게 스트링 되죠, 얘.
음, 스트링으로.
스트링 되고. 꺼슬거림? 좀 있다고 하실 것 같아요. 이? 십 중에 이 꺼슬거림?
응?
아, 이렇게 약간 배기 바지에 이렇게 스트링 넣어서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네요. 좀 짧게. 이렇게 입으니까 더 이쁘다.
어, 예쁘다.
응. 이렇게 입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거는 정장 슬랙스랑 입어도 예뻐.
이거 어차피 이거 추울 때 입는 거잖아요. 꺼슬거림 안에 뭐 얇은 그 시-, 시스루 폴라 같은 거 그런 거 입고 입으시면 되니까 얼마든지 입을 수 있죠.
그치? 그치. 여기 화면에서 비치는데 엄청 반짝반짝해. 지금 진짜 반짝반짝하고요. 지금 밴드에선 그 느낌이 좀 보여. 이렇게 보면은 반짝반짝해요. <laughs> 이렇게.
꺼끌거림 사님 어떠세요?
요거 없는데?
그거 없는 거 같잖아요.
요거는 일부터 십까지 하면 영 점 삼?
그거 없다니.
<laughs> 없어요, 없어. 없어요. 왜? 어, 그 스팽클이 안에 안 들어갔나 봐.
안에 안 들어와. 아니, 안에 보면 있기는 있는데 느껴지지가 않아, 전혀.
어, 진짜 신기해. 오, 오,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스팽클 때문에 따가울 줄 알았는데 안 그래요. 어, 얘 신기하네. <laughs> 멀리 가면은 이게 보이는데 일단 올라갈게요. 혼나겠지만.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